사진은 부암동 백사실고격에 있는 현통사입니다. 동네 골목길 관광코스 부암동 코스 4코스 걸었습니다. 2025년 12월 10일 21,333일 일일만보 2423일 생태문화 탐방길 부암동 동네 골목길 4코스고요. Daily PUZZLE 3012일입니다. 생태문화 탐방길 부암동은요, 대략 6km 정도 됩니다. 5.5km 정도 되고요. 코스의 목표, 홍지동 이광수 별장터에서 출발해서요, 골목을 내려가면 김달진 미술자료 박물관, 붙임바위터, 하림각, 석파정 서울미술관, 무계원, 창의문 지나서 윤동주 시인의 언덕, 서시정, 서울입니다. 윤동주 문학관, 청계천 발원지, 창의문, 다시 동행방학관 올라가면 모퉁이 집, 마음의 정원 가는 길, 응선사, 백사실궁의 백척동선, 백석동촌이죠. 도룸 소식지이기도 한 되고요. 세금정에서 마무리했습니다. 2025년 12월 10일입니다.